가정예배.
가정예배?
가정예배.
가정예배?
가정예배?
조금 있으면 가정예배 시간이네. 지난번에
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.
야! 예배드리는데 도대체 뭐 하는 거야?
아니야. 내가 마음을 다 잡아야지. 얘들아, 가정예배 시간이야. 모이자.
네.
자, 모여봐. 자, 찬송가 507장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저 북방 얼음산과 고대양 산호서. 왜 안 부르는 건데, 어? 왜?
알아야 부르죠.
나도 이거 모르는데.
찬송가를 아이들이 아는 걸 골라야지. 혼자만 아는 거 하면 어떡해. 아이 참.
자, 그러면 찬송은 다음에 부르고, 자, 말씀 봅시다. 말씀. 아이, 이렇게 찬양하기 힘들어서야. 시편 23편. 자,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뭘 또 다 같이 읽어. 그냥 돌아가면서 읽어요.
그래, 그럼 내가 먼저 읽을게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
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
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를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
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왔네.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아, 내 거 왜 이렇게 길어? 똥 밟았네, 똥 밟았어.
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
자, 다 같이.
내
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
아멘.
자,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.
2 hours later.
그러므로 우리 가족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, 너희의 삶도 인도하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. 아멘.
아멘.
야, 아빠 인도만 몇 번 말한 거야.
아유, 몰라. 뭐 형은 그걸 세고 있어. 아유.
아빠 생긴 거와는 달리 소심하니까 조용히 해.
자, 이제 기도 제목 나눠보자.
우리 가정 예배가 매일 뜨겁게 예배드려서 우리 가정이 성령 충만했으면 좋겠어요.
너는?
가정예배가 빨리 끝나서 공부했으면 좋겠어요.
에이 참.
<laughs> 아빠, 나도 형아랑 비슷한데, 제발 가정예배 드리지 않게 해주세요. 제발!
그 기도 제목이야? 어? 그 기도 제목이냐고?
제발 아무거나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그냥 놔둬요. 우리 딸은?
저는 이번 친구 초청 축제 주일에 전도할 친구가 꼭 교회 오게 해주세요. 그리고 우리 오빠들이 빨리 정신 차려서 주님 만나는 거야. 언제 철들는지. 응.
자, 그래. 자, 우리 이제 기도하자. <clears throat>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
주여 아버지, 저희 은혜를, 은혜교회를 아버지 사랑하여 주시고, 아버지야 저희 아버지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.
우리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.
루셀라 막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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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셀라 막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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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셀라 막거리 막거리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아직 모르는.
다시.
안 들어, 안 들어.
그래, 이제 기도하자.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왜 안 해?